원래 오늘 쉬려고 했었는데 피가 끓기 때문에 왔습니다.
이다님 물결표 솜주먹 인사드립니다.
아, 저 사람이에요. 우리 서버에 원래 전쟁이 없었단 말이야. 쟁이 없었어. 근데 저분이 쟁이 없어가지고 어제 그냥 또 싱글벙글 하면서 자동사냥 돌려놓고 자러 갔는데 어제 새벽 세 시에 갑자기 쟁이 터져가지고 저분 캐릭이 육십육 번을 죽어서 레벨이 세 개가 다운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은 주먹이를 위해서 쟁을 열었다. 쟁을 연 게 아니라 쟁을 당하긴 했는데 뭐 어떻게 했어. 뭐 길드 탈퇴 안 하면 다 죽인다는데 근데 우리 길드원들은 대다수가 저희를 보고 온 분들이기 때문에 게임 접을 때까지 괴롭히는 걸로 가겠습니다. 어, 이기는 건 힘들지만 최대한 인구수빨로 해서 괴롭히는 걸로 가고요.
행님, 숟가락 챙겼습니다.
반인륜적인 행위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부분.
행님 숟가락 챙겼습니다.
어, 그래 그래 가자. 자, 여러분 마이크 싹 키셔도 됩니다.
아,
인사 한번 하시죠. 처음 모였는데.
다 같이 한마디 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예 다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여기 역시나 아재들이 많아가지고 목소리 텐션 봐라 이거.
우룩 가기 전 송전탑 벌써 무적단 공격 시작됐습니다.
디코 지금 몇 명 정도 있죠?
팔십이 명 있습니다.
팔십이 명 선생님들 다 모여주세요. 이따가 제가 콜 드리겠습니다. 이고 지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여서 뭔가를 한다의 의미를 두고 시작을 하자고요 일단은. 그리고 너무 많이 죽으면은 우리는 한번 모였다가 갈 겁니다. 우리는 보스 먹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주먹이를 위하여!
주먹이를 위하여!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마중 나와 있을 텐데. 자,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 빼볼게요 뒤로.
와?
모히또 있다.
와, 녹아버리는데?
모히또만 한 번만 찍자.
씨.
보스 치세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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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스 쳐! 보스 쳐도 돼! 저번에 읍지야 이거 부활해서 왔을 때 기호도 먹었잖아, 그지?
어, 근데 또 월보에서 죽었을 때 뭐 먹었거든요?
죽어서 돌아가면 아마 안 될 거야.
제가 알기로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부활을 안 하고 누워있으면 먹거든요.
어. 누워있으면 돼, 누워있으면.
그러면은 인원 체크 됐으니까 이번에 보스 먹자! 가자! 다시. 야, 치고 누워요 일단.
저 지금 직관 중. 우룩이 엉덩이 직관 중.
어, 잘했다. 어, 잘했어.
야, 나도 한 세.
맞네. 자, 누워있어 일단.
어우, 보상 받았다.
어, 보상 받았고. 야.
이거 근데 통제가 되는 게임이 맞아? 이거 통제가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잡으면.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말 나온 김에 쟤네 보스 잡죠. 그냥 다 가서 기어도 먹고 누우세요. 어차피 딜 다 해주니까. 무슈갈 또 달달하지.
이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무슈갈.
자, 다들 숟가락 들어주시고 손에. 자, 말 탑니다.
저투력 형님들 저 있는 위치 어떠신가요? 지금 절벽에서 보고 있거든요?
읍지 지금 방송 켰니?
네, 방송 키고 있어요.
아니다, 됐다 했어 봐 이건.
아, 뭐야, 씨.
야, 자.
방송 보고 바로 왔네, 씨.
아, 그쪽 갔어?
열로 왔음, 바로.
이거 우리가 한번 박자. 한번 박으면서 고투력 자르고 저투력 분들은 그냥 쭉 들어가지고 저투력을 잘라.
아.
네?
찌야, 단톡방 봐봐. 선생님들 다 단톡방 봐봐. 읍지는 그쪽으로 인솔해서 가.
네, 이쪽 come on, come on.
어, 오케이. 자, 앞으로 나온 거 마. 야, 모히또 가자. 지금 지금 모히또 가자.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상관없어요.
장판 깔았어요.
야, 모히또, 야, 모히또, 뭐야, 모히또, 모히또.
야, 물, 물, 물 왔다. 야, 나, 나, 나 잡는다. 물로 왔다. 씨.
아, 까비. 아, 거기다 하면 안 돼.
아, 까비, 씨.
잘하고 있어. 야, 읍지 그쪽 통솔 되지?
얘 치고 누워있어요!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자, 한 입 먹으러 가볼까? 어, 존니 아파. 몇 명이 치는 거야?
아하.
이십만 이상 들어오세요. 한 대 치세요. 야, 나 누울게 이제 쉽게. 아, 아.
때렸다.
빨리 프레이 계급딜러 보스 빨리.
프레이님 해줘. 내 주특기가 누쿨이라고. 어, 표본 표본 먹었다.
먹고 갑니다.
표본 먹었다.
안 나왔어.
표본 먹었다.
솜주먹 육십육 번 죽었다 님들.
주먹해버려요.
자비 주면 안 돼. 우리 솜주먹 육십육 번 죽었어. 잊으면 안 돼.
같은 자리에서 육십육 번입니다. 같은 자리에서.
어, 같은 자리야. 절대 인정을 베푸지 마. 아니 근데 야 선생님들 인원 체크 한번 해볼까? 처음 모였는데 한번. 와우 씨브레 인원 좋. 아 좋다. 지금 오늘 오신 분들 다들 좋고요. 저희 길드 방향성은 보스를 잡는다 절대 아닙니다. 파드 삼섭 해방전쟁입니다. 그거 명심해 주시고 우리 열사 솜주먹한테 다들 마이크 켜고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박수.
우리의 열사.
자 전원 삼십, 사십, 오십 렙으로 흩어진다. 자 지금 주무시는 분들 영원히 영면시켜드리세요. Let's go. 야 들어갈게. 복삭 잡아.
죽여!
복삭만 잡아. 복삭만.
찍었어요. 복삭 찍었어요.
나이스. 다 나왔네 뭐.
야, 자 복삭 마을 보내드렸어. 야, 다 뒤로 빼갈게요. 쭉 빼, 쭉. 읍지야, 그쪽 다 들어가지고 거기 저투력 잘라 다.
가자!
다 있으니까 저투력 지금 바로 들어가.
들어가자. 지금 지금 저 여기 여기.
그리고 이십만 이상 들어와. 가자. 야, 앞에부터 잘라.
네. 모히또 모히또.
빼, 어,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줘, 빼줘.
알병.
우리 목표 목적 잡는 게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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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머리 나가.
야, 거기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 야 들어가.
야, 우리
들어가.
거기 들어가. 거기 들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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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와, 씨부레, 야, 좋겠다.
야, 이따 나와라.
야, 야, 야.
우리 안에 안에 먹었어. 안에 먹었어. 들어가 들어가. 우리 먹었어.
럼주 잘라.
럼주 잡아, 럼주 잡아야 돼, 럼주 잡아야 돼.
야! 잘라, 잘라, 잘라. 자, 죽은 사람들 오지 말고 마을에서 대기.
보스 일곱 줄로 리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다. 전투사제 보스한테 힐 못 주냐?
아, 얘 보스 우리 편이야. 지금 보스 우리 편이야.
자, 이번엔 동기어진이야. 들어가자마자 김종인 찍어. Let's go. 슛.
가자! 김종인! 가, 김종인 찍어!
그냥
김종인! 김종인 어딨어? 김...
계속 오시나? 계속 오시네. 음. 워워워 저기 뭐야 저기 뭐야?
김종인 찍어! 프레이 롤 세상으로 보내. 협곡으로 보내버려!
카트 카트. 아 이거 나 찍으러 오시네. 주먹이도 카트.
김종인 어딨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쫙 빼 이제. 야, 입구로 쫙 빼.
이걸 뺀다고?
어, 쫙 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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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야. 한 번 흔드는 것도 좋은 거야. 거기 거기 읍지 쪽 대게.
네, 대기 중. 우리 잡밥 다 컷, 잡밥 컷.
잘리면 안 돼. 절대 뭉쳐야 돼 우리.
애들 밀고 놀아요.
야, 읍지야 go, 읍지야 go, 읍지야 go.
애들 밉니다. 애들 밀고.
아, 야, 이십만 계속 얼굴 끌어주고. 야, 김종인 찾아. 김종인 찾기. 김종인 커! 김종인! 김종인 피 빼놓을게. 김종인 잡아. 김종인.
오오오 야 이렇게 와 이렇게 다구치니까 피 까이긴 하네 이거. 좋은데요? 이야 씨 누울 뻔?
야, 반피야 김종인!
나한테 열 명 끌렸어. 나한테 열 명 끌렸다 지금. 나한테 열 명 끌렸어. 나한테 열 명 끌렸다 지금.
야, 야, 야,
야, 이거 죽여야 된다. 돈 들어온다. Payback 온다 이거. 이거 만 번 죽이면은 만 다이아 버는 거야 혹시 근데? 살짝 단단해져 볼까요 그러면은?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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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가자!
주방이를 위하여!
자, 앞으로 들어오는 애들 있지. 하나씩 자를게. 다리를 너무 넘어가지 마세요. 쭉 들어가. 나오는 것만 자를게. 앞에 White Magician 보이나? 찍어.
아, 근데 뭔가 이렇게 찍으러 와주시니까 고맙긴 하다. 나 어제 그 악세 이거 십 강 띄운 게 되게 의미 있어지는 것 같아. 상대방들이 싸워주는 게 되게 재밌어.
자, 자, 다들 숟가락 들고. 자, 앞접시 하나씩 챙겨와 빨리. 그걸 모르겠네. 그거 오늘 확인 좀 합시다. 지금 빗나감 뜨신 분 한번 체크 좀 해보세요.
보스 야무지게 때리고 누웠음.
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잘 먹고 갑니다, 표본.
못 먹었다!
아, 나 안 나왔어.
안 돼!
아, 안, 안
자, 야, 바로 마을로 이동. 야, 애들 다 나오니까 마을 가세요. 마을, 마을, 마을.
어, 저 기여도 칠십사 등이에요.
개꿀.
기여도 칠십사 등이라고?
나 기여도 칠십사 등인데?
그러면 저기 많이 죽었네. 못 먹은 사람 많네.
어, 겁나 많이 죽었나 봐.
저기, 저기서도 못 먹은 사람이 있, 있는 거야.
어.
그리고 매일매일 이렇게 싸우면 여러분 다들 지쳐. 난 다 알아.
음.
요런 자리는 한 번씩 슴슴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스 보상은 이런 식으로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하나 배웠네요.
개꿀이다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다 같이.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이요. 아, 재밌었다.
해산. 가이산.